저거 하임양 뭐야 이거? 하임양 왜 <laughs>
저거 저거 휴지.
아니 그게 그 <laughs>
왜 걸레를 걸레를 얹고 있어? <laughs>
아.
그 왜 저게 됐어?
이거 봐, 진짜로 이거 진짜 저한테는 이렇게 보여요.
어, 완전 귀여운데?
어, 뭐야.
아! 아.
어. 왜?
약간 비에이치씨 치아오 이런 거는 못 먹지 않나?
왜? 저게 뭐 십구 금이야?
저 같은 경우는 저런 걸 안 먹어봐서 무슨 맛인지 몰라요.
어.
처갓집 양념치킨도 그렇고.
어, 네, 모르면 모른다 하면 되죠 뭐. 일단 해봅시다. 맛있어 보이는 거 해도 되고. 나는 죽었다 깨나도 양념치킨.
저는 그냥 가리지 않고 먹는 편이라.
어.
오른쪽 거 뭐예요?
치아오니까 약간 중국 쪽 아닐까요? 같은데?
마라 느낌 나지 않을까?
그러니까요.
신기하게 생겼네.
엄청 큰 후라이드?
그리고 비비큐 스모크 치킨.
아, 저거 맛있겠다. 뼈 없을 것 같고.
아, 시안미 취향 확실히 알겠네, 그죠?
네, 저는 껍질 있는 거 현장 막 다 긁히고 까지고 그래가지고 튀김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어. 음. 음. 어, 그렇구나.
음.
오. 나는 후라이드면 아예 아삭아삭 해야 되는데.
저도 비비큐 스모크요.
바삭바삭.
노랑통닭을 먹어본 적 있는데 약간 그 익숙한 카레 맛.
아, 카레 쪽 맛이야?
아! 카레 쪽이에요?
아, 카레 쪽이야.
아, 그럼 나 노랑 통닭 해야겠다.
카레 쪽이야.
약간 카레 쪽 맛이 나면서 맛있긴 한데 금방 물리는 맛이에요.
어, 맛있겠다. 방금 시아님의 발언은 메타로이드의 공식 발언은 아닙니다.
그래서 노랑통닭이 양이 많기도 많아요.
뭐 하는
그러면은 시아님은 스모크, 시아님은 다시 바꿔서 노랑,
네.
네, 노랑 통닭.
하임양은?
저는 후라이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노랑통닭 후라이드는 되게 맛있더라고요.
오, 하임님이 인정한 타이틀을 얻었다.
노랑통닭.
저도 노랑통닭.
그리고 뿌채님은?
어, 오른쪽 그림 같은 치킨은 굳이 먹지 않아가지고 왼쪽이.
아, 먹는다는 게 아니라 먹지 않는다는 쪽이구나.
굳이 먹지 않는다. 어.
헉, 호식이 매운 간장? 겁나 맛있겠다.
저는 네네 크리미언이요. 아, 왜냐면 제가 최근에 호식이 두 마리 거기 시켜서 먹어봤거든요. 어, 네, 이하 생략하겠습니다. 그래서 차라리 크림 쪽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 네네는 좀 옛날에 자주 먹어봤어서 차라리 네네 크리미언으로 하겠습니다, 저는.
음, 매운 간장은 왠지 우리나라 한식에 있을 것 같은 맛일 것 같기도 하네.
맞아요. 딱 있을 것 같은.
음.
어.
닭볶, 닭볶음탕?
약간 재운 느낌?
어.
닭볶음탕.
닭볶음탕 계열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. 하임양은 그러면 어떤 건가요?
저는 호식이 매운 간장이요.
유이양은 어, 고민하게?
조금만 더. <laughs> 조금만. 어렵다.
부처님은 매운 거 못 먹는다 그러잖아.
근데 제가 마요네즈도 사실 싫어해요.
음.
어, 좀 크림 아닌가요?
어.
아, 그래요?
네, 크리미.
<laughs>
근데 저 크림도 뭔가 맛없게 생겼어요. 뭔가 흰색 맛있어요.
그만이야, 그만해.
당당치킨.
아, 당당치킨이 홈플러스에 파는 치킨.
어 진짜.
어.
음.
엄청 싸요, 이거.
그리고 비에이치씨 뿌링클.
뿌링클도 자주 먹는데.
아, 뿌링클.
저는 당당이요. 그 당당 아예 먹어본 적이 없고 뿌링클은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뿌링클 그게 치즈니까 너무 저한테 달아가지고 금방 물려서 못
음. 아.
아, 달 수 있어.
먹더라고요.
헉, 저는 끝까지 냠냠 쪽쪽 빨아먹으면서 먹는데.
음.
진짜.
뿌링클은 손가락에 묻은 그 스프가 뭔가 엠에스지 느낌이 나지. 라면 스프인데 약간 달달한 라면 스프 같은 느낌.
아, 인정.
맛있어요.
시아님은 그러면 당당이었고, 하임양은?
저는 무조건 뿌링클입니다.
이유가 있나요?
그냥 존맛템.
그냥
<laughs>
유이양은 어딘가요?
<laughs> 저는 뿌링클 좋아하는데 그 사이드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음.
음.
치즈볼! 치즈볼!
치즈볼도 너무 맛있어요.
치즈볼! 치즈볼 너무 맛있어.
아니, 치즈볼 씹을 때마다 단맛이 올라와서 너무 좋아요.
좋아요.
비에이치씨 치즈볼 진짜 짱입니다.
나
아,
네.
아, 진짜 근데 궁금하긴 하다. 여기서 순살파, 뼈파 궁금하긴 해.
어 그러게요. <gasps>
시아님 순살파인가 보네 그럼.
와우.
아니요.
아니야?
순살파이보다는 그냥 그 치킨 좀 더 맛있어 보이는 쪽으로 먹는 쪽. 그냥 적당히 섞어 먹어요.
그런 건 아니야.
네.
어, 그것도 신기하네.
어.
나는 이상하게 순살보다는 뼈가 있는 쪽이거든.
어, 저도요.
음.
순살 먹긴 먹는데 뼈가 약간 발굴해내는 재미가 있달까?
음. 음, 아, 그 재미 때문에.
어.
나는 그거지. 뼈면은 하다못해 냉장일 가능성이 있거든. 순살은 빼박 냉동이야.
냉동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.
어, 확실히 다르죠. 냉장 고기랑 냉동 고기도 달라요. 맛이 바뀌어요, 확실히.
음.
한번 얼렸다가 풀어주면은 혈관이라든가 그런 질감이라든가 그런 게 달, 달라지니까. 보관하는 방법에 따라 냉장고 냄새가 나는 데도 있고.
음.
음음.
참고로 전 비에이치씨 마초킹을 제일 좋아합니다. 뿌채님이 아까부터 졸리셨을 거기 때문에 잠 깨라고 뿌채님이 한마디 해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화요일 밤 열 시 반, 일요일 밤 아홉 시, 하반 열밤 일방구, 하반 열밤 일방구, 하반 열밤 일방구.
너무 느려요.
아,
그래도 통과.
혼자 연습해서 오겠습니다.
좋아요. 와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
대박, 바이바이.
수고하셨습니다.